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성인급의 사람이려면은 적어도 두 가지를 해야 된다. 그래서 먹고 자고 입고 있는, 입는 거를 자신의 힘으로 해결해라. 해야 한다. 그리고 내가 사는 의미를 스스로 답을 내야 한다. 내가 왜 사는가에 관한 질문을 진짜 스스로에게 던져야 되는 것이고, 어, 내가 뭐, 이 정도면 내가 살 이유가 되겠네. 같은 걸 스스로 만들어야 되거든.
음.
자신의 삶에 대한 답을 자신이 갖지 않고, 아, 우리 아버지가 말해준 거예요. 아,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살았으니까 나도 이렇게 살 거야.
음.
그건 지 삶이 아니지.
음. 근데 계속 좀 저희
그거에, 그러니까 그게 이제 편상, 그냥 보통 말로 하자니까 사춘기라는 이야기죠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삶이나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나 뭐 인간의 역사나 환경이나 한두 번 큼지막한 질문들 전체, 궁극, 포괄 이런 의미를 담는 것들을 주제로 해서 가령 팔십팔만 원 세대에 뭐 분노하고 서러워하고 허탈해야 하는데 희한하게 조그마할 때, 아니 조그만 사건에 한 사, 오 년마다 한 번씩 이, 삼 년마다 있는 선거 때는 산에 놀러 간다 이거야.
음.
그래서 지금 이십 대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는 우리 사회에서는 육십 대입니다. 오십 대, 육십 대. 적어도 투표율로 보면 그렇다 이거지. 그 지네 삶을 남들한테, 어른들한테 맡겨놓고 지네 나가버려.
음.
이게 그 점에서는 사실 무책임한 거죠. 그러니까 거대한 힘이 작동을 해서 이 젊은 세대를 마비시켜놓고 눈 멀게 해놨는데 그 눈 먼 상태로 계속 살아가는 그 당사자들 또한 책임이 없지 않다는 거지. 최영국이가 됐건 뭐 신경림이가 됐건 그 어른을 찾아서 오, 저 진짜 어른이네 라고 해서 거울로 삼았다. 그게 그런다고 어른이 되나? 진짜 필요한 거는 이 시대에 어른이 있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지가 어른이 되는 거예요.